퉁퉁퉁 사후르 선생님과 도쿄 대탐험. 서울 외국인 학교의 교실, 나무 몸을 가진 퉁퉁퉁 사후르 선생님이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 일본의 도쿄로 떠날 거예요. 우리의 멋진 비행기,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를 타고 신나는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리릴리 라릴라가 긴 코를 흔들며 외쳤어요. 와, 도쿄요? 브르브르 파타핌도 나뭇잎 몸을 흔들며 말했어요. 정말 기대돼요. 친구들은 서둘러 밖으로 나갔어요. 운동장에는 앞부분이 커다란 악어 머리 모양인 거대한 비행기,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기다리고 있었죠. 모두 신나게 비행기에 올라탔어요. 자, 모두 탔나요? 일본의 수도 도쿄로 출발. 사후르 선생님의 말과 함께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가 힘차게 날아올랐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드디어 도쿄에 도착. 비행기에서 내린 친구들 앞에는 아주 높고 멋진 탑이 서 있었어요. 우와, 저게 바로 도쿄타워구나. 정말 높고 멋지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소리쳤어요. 친구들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로 올라갔어요. 정말 굉장해. 도시 전체가 한눈에 다 보여. 리릴리 라릴라가 커다란 창문에 코를 대고 말했어요. 사후르 선생님은 저 멀리 보이는 건물들을 가리켰어요. 다음으로 친구들은 우에노 공원으로 갔어요. 자, 이제 우에노 공원에서 신나게 놀아볼까? 사후르 선생님의 말에 친구들은 환호하며 넓은 잔디밭으로 달려갔어요. 브르브르 파타핌은 예쁜 꽃밭을 발견했어요. 와, 이 꽃들 좀 봐. 정말 예쁘고 향기롭다. 브르브르 파타핌이 알록달록한 꽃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향기를 맡았어요. 어느덧 저녁이 되자 친구들은 시부야에 도착했어요. 우와, 여긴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구나. 친구들은 눈앞에 펼쳐진 화려한 네온사인과 수많은 사람들을 보며 감탄했어요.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것들로 가득한 하루였어요. 친구들은 다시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에 올라탔어요. 도쿄 구경 정말 즐거웠지? 다음엔 또 어디로 떠나볼까? 사후르 선생님의 말에 친구들은 다음 여행을 꿈꾸며 눈을 반짝였답니다.